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볼로 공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지팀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다음 held ball은 유현 공격. 잠시만요. 은지가 공격을 일로 하는. 점프볼을 반대로. 네. 은지 공격입니다. 은지 사이드. 점프볼 아니에요. 유현 수비하러 들어가시고요. 은지 사이드라인에서 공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격 제한 시간 16초 남았습니다. 자, 다음 held ball은 유현 공격입니다. 공격 제한 시간 10초. 공격 10초. 자, 1쿼터 남은 시간 4분. 트래블링입니다. 은지 공격. 자, 사이드라인에서 공격. 공격 제한 시간 8초 안에 공격 코트로 넘어가야 됩니다. 자, 1쿼터 남은 시간 3분.
그대로 아웃되면서 유현 공격. 유현 2득점. 6점. 자, 남은 시간 2분. 자, half-court violation입니다. 아, 우리 선수들 공격하러 넘어갔다가 다시 뒤로 넘어오면 안 돼요. 하프라인 밟으면 안 돼요, 다시. 그대로 나가면서 은지 공격. 남은 시간 1분 20초. 남은 시간 1분. 남은 시간 1분. 아웃입니다. 은지 공격. 남은 시간 40초. 선수 확인 한 번씩 해주세요.
은지는 이길 수 있고.
남은 시간 15초. 유현치 2득점.
남은 시간 1초. 자, 2쿼터 준비하세요. 2쿼터 선수들 바로 나오세요. 공격으로 2쿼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스!
Shot clock 15초. 3.
리바운드 슛!
아, 진행하세요. 남은 시간 3분 50초. 11번 홀딩 파울입니다. 은지 공격. Shot clock 15초. 3. 유현 공격. Shot clock 15초. 아웃되면서 은지 공격.
유현 공격. 계속 진행하세요. 유현 득점. 라인 밖에서 패스하고 하세요.
다음 경기는 마왕단 7팀.
은지 공격으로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Shot clock 15초. 남은 시간 55초. Shot clock 10초. 파울입니다. 11번 선수 파울입니다. 자, 라인 흰색입니다. 남은 시간 30초. 은지 공격. 2쿼터 남은 시간 21초. 뒤에 관중석 선수들 위로 올라가세요. 남은 시간 15초.
파울입니다. 파울. 9번 선수 유파울입니다. 자, 지금 당한 친구 벌칙으로 자유투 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바운드 없습니다. 선수들 3점 라인 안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리바운드 없어요. 고의적인 파울이었기 때문에 자유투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바운드 없어요. 공격권까지 가져보도록 합니다. 우리 2쿼터 1초 남았습니다. 1초. 2쿼터 남은 시간 1초. 자, 2쿼터 종료합니다. 3쿼터는 코트 3쿼터 은지 공격으로 시작했습니다. 다음 held ball은 6 아웃입니다. 은지 공격.
강하 2득점.
더블 드리블입니다. 3쿼터. 쿼터. 유현 2점. 하드코트 violation입니다. 3쿼터 남은 시간 3분 10초.
남은 시간 2분 40초. 선수들 끝까지 집중해서 열심히 뛰어주세요. 선수 파울입니다. 은지 공격. 12번, 2번 선수 나오세요. 유현 공격. 유현 공격으로 이어갑니다. 유현 2득점. 라인 밖에서 다시 패스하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라인 밖에서 하세요. 자, 남은 시간 1분 20초. 나가면서 유현 공격. 3번. 3번. 1분. 남은 시간 53초. 나가면서 은지 공격. 남은 시간 30초. 남은 시간 20초.
남은 시간 15초. 그대로 나가면서 유현 공격. 자, 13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10초. 트래블링입니다. 은지 공격. 남은 시간 9초. 라인 밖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2초. 자, 3쿼터 종료합니다. 라인업 해주세요. 자, 선수들 라인업.